예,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 예, 신문에 보니까 그 수억 원을 벌면서 예, 세금을 체납하는 그 음식 그 유튜버 그 그런 사람들이 해외여행은 아주 펑펑 다니고 그 많은 돈을 또 친척 계좌에 돈을 또 숨긴다는 그런 그 기사 내용을 예, 접했습니다. 아주 그 고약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또 어, 같이 한번 그 공유하겠습니다. 요 소제목으로는 예, 국세청 고액 체납자 오백육십이 명을 추적, 또 일 인 미디어 조사는 이번이 또 처음, 올 상반기에만 일 점 오조 원을 징수. 음식 유튜버 A씨는 매년 수억 원의 광고 수익을 얻고도 소득세 등 각종 세금을 내지 않아 국세청 재산 추적 대상자로 걸렸다. 그는 구글로부터 광고 수익 등으로 매달 수천만 원에 해당하는 외화를 벌면서도 세금을 내는 대신에 그 해외여행을 다니고 일부 외화는 친인척 명의 계좌로 이체해 재산을 은닉하는 그 혐의도 받고 있다. 또 건설업자인 B씨는 세무조사를 받고 오십억 원 이상 거액의 세금이 또 체납이 되자 본인의 사업장은 후유업으로 처리하고 이장으로 또 이혼한 뒤 전 배우자 명의로 그 명의의 그 사업장으로 직원을 또 승계하는 식으로 사업을 계속 예, 이어갔다. 국세청은 이에 총 예, 네 번에 걸쳐 B씨 주변을 예, 잠복 또 탐문하고 조사관을 보내 개인 금고에 숨겨둔 현금 일억 원 등 총 이억 원을 또 징수를 했다. 국세청은 이처럼 나쁜 능력이 있으면서도 지능적 수법으로 재산을 숨겨 세금을 내지 않고 아주 호화 생활을 하는 그 고액 체납자들에 대해서 재산을 계속 추적 조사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이십팔 일이니까는 어저께죠. 그 조사 대상인 혈족, 인척 등 특수관계인 명의를 활용해 재산을 부당하게 이전한 체납자 이백이십사 명, 또 가상자산으로 재산을 은닉한 체납자 이백삼십칠 명, 유튜버나 비제이 인터넷 방송인 등 일 인 미디어 운영자 스물다섯 명과 또 법무사, 한의사 같은 전문직 종사 체납자 일흔여섯 명 등 총 오백육십이 명이 포함이 됐다. 일 인 미디어 종사자를 묶어서 그 테마 조마, 예, 조사한 것은 예, 이번이 또 처음이다. 이번 체납자 추적 사례를 살펴보면은 예, 재산이 충분하면서도 세금을 내지 않고 호화 생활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나쁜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제조업체 대표인 C씨는 체납 세금만 수억 원인데도 자신의 재산을 동거인 법인 계좌를 경유해서 이체하는 식으로 숨기고는 수도권 고가 아파트를 사고 벤틀리 자동차를 또 굴렸다. 인력 공급 업체를 또 운영하는 그 D씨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의 형 명의로 거래대금을 이체해서 재산을 숨기는 식으로 세금을 그 징수하는 것을 또 피하기도 했다. D씨는 또 국세청 조사관이 출동하자 막 욕설을 퍼붓고 벽에 머리를 부딪혀 뭐 자해를 뭐 하는 등, 뭐 자해를 하겠어요? 뭐 자해를 하는 뭐 신용 등 자기 성질을 못 이겨서 하는 행동이죠. 뭐 소동을 벌이기까지 했다는 게 국세청의 설명이다. 국세청은 이렇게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한 재산 추적을 계속 이어가며 올 상반기에만 총 일조 오천사백오십칠억 원의 세금 그 체납을 징수했다고 밝혔다. 그 김동일 국세청 징수법무국장은 앞으로도 국세청은 납세 의무를 회피해 호화생활을 하는 악의적인 체납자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강제 징수를 하겠다고 말했다. 또 이런 그 기사 내용은 김성모 기자가 올린 글인데, 이래서 예, 있는 사람들이 더 그 무섭다는 얘기가 또 있습니다. 아주 그 없는 사람들은 또 없어서 아주 고생을 하지만 있는 사람들은 호화 생활을 하면서 우리 국민의 예, 납부 의무인 그 세금을 안 내려고 그냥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고 있죠. 그런 사람들은 정말 그 한 명 한 명 다 추적해갖고 어 재산을 뭐 몰수는 못하겠지만은 그 세금만큼은 철저하게 걷어야 되겠습니다.